아,
어우, 어우, 비둘 비둘 비둘.
아, 아유, 그래도 내가 예수님인데 오늘 새벽 일찍 기도하고 사역을 시작해야겠다.
아,
주여!
어?
주여! 주여!
야, 예수님 기도한다.
아,
빨리 와.
주여, 하나님, 오늘도 오늘 사역을 주님께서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 아,
아, 맨날 아침마다 저기. 야, 일어나, 일어나.
자, 얘들아, 오늘도 사역을 시작해보자.
예. 예, 예수님.
자, 일어나.
예수님 근데
아니 왜 무슨 사역을 시작해요, 예수님?
자, 가자.
어제도 했, 어제도 했는데, 어제도 했는데.
가자. 오늘도 사역을 나가봐야지.
아, 네.
오늘은 우리 다른 마을로 가서 전도를 하러 갈 거야.
어. 아, 다른 마을까지요?
다른 마을까지 가요?
전도요?
가야지.
어제도 다른 마을에 있었어요, 예수님.
우리가 이 전도를 위해서 이곳에 온 거 아니겠니?
어, 아, 저, 저,
우리가요?
저희가요?
저희가요?
그럼 내가 이곳에 왔으니.
너 전도를 위해서 왔니?
자,
네?
너도 전도를 위해서.
가자! 가자, 얘들아!
저희가요? 아, 예수님 항상 자기 마음, 아, 네, 여기까지.
자, 네!
네, 오늘도 막설로 함께하고 계시는 우리 중고등학교 학생들에게 인사하겠습니다. 차렷! 경례! 막설!
막설!
바로, 네. 아,
네, 반갑습니다.
아,
오늘도, 네, 두 번째 이 드라마를 진행하고 있는데, 포기를 해야 되나 그런 생각이 네.
아,
아, 저 너무 좋아요.
아,
아, 그래요?
너무 좋아요.
어,
그래요.
제가 예수님 역할을 해보니까
늘, 늘었어요. 늘- 어.
아, 진짜? 아, 근데
더,
나, 화면 안으로 들어오셨어, 화면으로.
좋네요.
아, 그죠?
야.
학생들이, 아, 중고등학교 학생들이 좋으면 좋겠어요. <laughs> 그런 말이 아니죠.
그죠? 저희가 좋은 게 아니라.
네, 애들이 좋아야 될 텐데, 학생들이.
네, 맞습니다.
어쨌든, 네. 오늘은 저희가, 어, 예수님의 어떤 새벽 미명부터 이렇게 진행하셨던 일들 얘기하고 있는데,
맞습니다. 네. 네, 제가 묵상을 좀 했는데요.
네.
혹시 좀 성실하게 살고 계세요? 전도사님 어떠세요?
아, 저는 뭐 아주 성실하게 살고 있습니다.
세, 이번 주 새벽 몇 번 혹시 깨우셨어요, 전도사님?
뭐라고요?
새벽?
새벽.
네!
아, 네.
어, 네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네.
아, 근데,
네.
아, 네.
근데, 보통 자기가 자기 입으로 나 부지런하다.
그래서 제가 여쭤봤어요.
어, 매일 놀랐어요, 좀. 아, 이럴 수 있구나, 자기가 이렇게.
아,
어쨌든,
아,
죄송합니다.
자기 애에 이렇게 빠져 있습니다.
맞.
<laughs> 어쨌든.
죄송합니다.
전도사님께 여쭤볼게요. 아니, 보통 성실하게 되는 때, 좀 내가 부지런하게 되는 때가 보통 언제가 있으세요?
아, 아. 일단 명성교회에 있다는 자체가 <laughs> 명성교회 피가 흐르는 순간, 아, 새벽이면
네. 아, 네.
아,
오늘 일어났는데, 아, 또 새끼가 가는 느낌이었어요. 순간.
아, 제가 그 이유를
아니,
아, 오늘.
알, 어, 네.
그런 얘기도 있어요. 이게, 이게 기도할 때 예수님과 원로 목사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laughs> 뭐 그런, 그런 썰이 있어요, 지금.
아, 아, 아닙니다.
아, 그건 아니죠.
아닙니다. 오직, 오직 예수님.
아니, 오직 예수님이죠. 네, 알겠습니다.
오직 예수님.
맞습니다.
그렇죠.
제가 그 이유를 알 것 같아요. 왜냐하면 준, 준민 전도사님은 교회를 너무 사랑하시는
네, 목사님 중심이지만 오직 예수님. 아,
아,
전도사님이시기 때문에 제가 사실 오늘 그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데, 이 사랑하는 이유가 생기면 성실해진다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네. 네.
아,
오, 오, 맞아요.
그러니까, 네, 목사님도 그런 경험 있으세요?
마, 많죠.
어떤 경험 있으세요?
이게 다 있잖아요. 아, 여긴 아직.
<laughs>
어? 예, 우리가 사랑, 이제 우리 아내를 사랑하잖아요.
아,
저도 그 말씀을, 네.
그러니까 이제 수고가 수고같이 안 느껴지고, 뭐
맞아요.
아,
이벤트가 이벤트 같이 안 느껴지는 그거죠.
맞습니다.
너, 예?
사모님.
아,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네.
네! 예. 그래서 저도 그 말씀을 드리고 싶었는데 예수님께서 사실 오늘 이 본문 바로 직전에 보면은 전날 해 질 때까지 사역을 하셨다라는 본문이 나오고 이제 그 다음 오늘 본문에 새벽 미명에 이제 사역을 다시 시작하셨다는 얘기가 나오거든요.
아, 아,
네.
근데 저는 야, 하나님의 아들이신 전능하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이렇게까지 부지런하게 갈릴리 사역을 시작하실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된 거죠.
아,
근데 그 이유가 딱 하나 있는 것 같아요. 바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이 아닐까.
아.
그래서 하나님은
네.
아,
예수 그리스도는 주님은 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지금도 열심히 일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제가 이 본문을 통해서 묵상할 수가 있었습니다.
아,
네.
그래서 열심히 일하시고 성실하게 일하시는 주님의 사랑을 다시 한번 묵상할 수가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아.
네. 오늘 이 마가복음 말씀으로 어, 여러분이 함께 또 읽으시면서 통독하시면서 또 귀한 은혜 나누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또 <laughs> 예수님 이야기로 어, 사순절 예썰을 지나가는 우리 중고등학교 학생들에게 힘내라고 축복하는 마음을 담아 인사하겠습니다.
음.
차렷! 경례! 막설! 바로 막설하세요!
사순절 화이팅!
예!